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이네. 안 먹고 있었네. 식사들 하고 있었나?
네, 마침 또 점심시간 돼가지고.
예, 맞습니다. 이게 너무 맛있게 보였습니다.
벌써 이미 많이 먹었네.
아, 교수님께서, 부학장님께서는 시장하시지 않으신가요?
그러네. 먹을 만큼 먹으면서 얘기합시다, 그러면. 예. 먹어요, 먹어. 편하게.
이게 제가 쓰던 거라서.
아, 이걸 내가 쓰면 되나?
예. 어,
괜찮아, 괜찮아.
예.
돈도. 무슨 얘기들 하고 있었어요?
김진태.
연애사 얘기하고 있어요.
저도 궁금한데요. 한번, 예.
보통 시험 끝나면 미팅, 소개팅 이런 거 하니?
그쵸? 본과 가서도 많이 하는 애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블럭 때 블럭이 딱 끝나고 집에 가서 공부하려고.
음.
<laughs> 그런데 이제 가려는데 친구가 자기가 이제 소개팅 가야 되는데 못 간다는 거야. 그래서 대신 나갔지.
아, 대타.
나갔더니 이제 지금의 버팀목이.
어휴.
운명의 만남.
몇 번째 소개팅이었을까요? 거기까지. 내가 예전에 학생상담 교수였을 때 그때 가장 놀랬던 질문이 본과에 와도 뭐 이렇게 뭐 연애할 수 있나요? 의사 생활하면서 결혼할 수 있나요? 뭐 이런 질문이었어요. 예, 그만큼 이제 예과 때 보면 또는 일반인들이 볼 때 우리 대학 생활에 대해서 어렵다, 시간적으로, 뭐 정신적으로 그런 생각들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렇게 훌륭한 배우자를 만나서 좋은 가정을 꾸리고.
네,
예.
할 수 있다.
지금의 시대에는 그 소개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진 교환을 보통 하기 때문에 이 대타를 참 한다는 게 좀 신기하네요.
요즘 같았으면 안 됐지.
네.
아예 사진이 아니어서 교수님께서 그러니까 이게
아니, 그게 아니라 이미 상대방이 누군지 딱 아니까 이게 대타 나오기가 좀 그렇죠.
기분이 나쁠 수 있죠.
네, 예의가 좀.
네, 기분이 좀.
뭐가 기분이 나빠.
그걸 다 커버칠 수 있는 교수님의 이 힘이 있으신데.
아니, 그런 의미가 아니라.
예, 요즘은 약간 대타를 구하기보다는 시간을 옮기는 게, 예, 어차피 연락이 서로 잘 되니까 어차피.
네, 요즘 시간을 옮기죠. 예.
예.
관악에 있을 때 비하면 이쪽 영건 캠퍼스에 옴으로 해서 잠깐 동안 잃어버린 게 뭘까? 예를 들면 뭐 연애하기 힘들다 이런 것처럼 개인적으로 뭐가 있었어요? 공부를 미뤄두는 건 아닐 거고.
보통 이제 그 관악 캠퍼스에서 이제 중앙 동아리 같은 거 하면 진짜 폭넓게도 만나보고 이제 그 사람 만나갖고 이제 잘 되기도 하고 안 되기도 하고 그런데 그런 거를 지금 이제 <laughs> 그런 이제 기회 이게 없어지니까 약간 그 부분에서 조금 아쉽긴 하죠.
결국 기승전결 연애.
아, 그렇죠.
그래서 그런지 안에서 많이들 만나더라고요.
지금 그러면 거기서 안에서 또 마음에 드는 친구가
아,
저희 학우들은 네.
이 기회를 타서 딱 고백하면
유튜브에 떠갖고 유튜브 고백인데.
다들 실제로 저희 지금 4학년 이제 졸업하는데 벌써 결혼한 커플이 두 쌍, 예, 있고요.
오, 축하할 일이네.
예, 이번에 2월에도 또 결혼을 하더라고요.
같은 학년끼리.
예, 저는 아니에요.
본인은 아니고. 이제 여기는 우리가 아주 감사하게도 서울대라는 타이틀도 가지고 있고 의대라는 타이틀도 가지고 있어서 이 두 단어가 결합하니까 이제 서울의대라는 시너지가 있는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이 두 단어 중에 어떤 게 더 자긍심이 있어요? 서울대와 의대. 서울의대요 그러지 말고.
사실 뭐 자긍심을 느낀 것도 이제 어느 정도는 필요하겠지만 일단 가장 이제 중요한 거는 정말 일단 의대에 와서 일단 진짜 사람을 살릴 수 있는 가장 큰 힘을 얻게 된다는 것이 일단 가장 자긍심이 느껴지고, 정말 그 서울대라는 그 타이틀이나 아니면 의대라는 그 타이틀보다도 내가 사람을 살리는 데서 기여할 수 있고, 이 공부를 함으로써 이제 나만을 위한 공부가 아니라 이제 남을 살리기 위한 공부를 한다는 것이 이제 그것이 좀 더 자긍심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너무 훌륭하다. 이 질문의 의도를 너무 잘
너무 훌륭한 질문. 그렇게 대답하면 어떡합니까?
그러니까요.
자, 우리 한 명만 더 들어보죠 뭐.
한 명, 한 명, 한 명. 졸업하시고 이제 의사가 되실 동건이 형.
아, 정말요?
제발 나만 아니었으면.
둘 다 어느 정도의 자긍심이 있는데 그래도 서울대라는 게 좀 더 저한테는 크게 다가오는 게 있는 게 일단 서울대는 이렇게 우리나라 최고의 종합대학교라서 이제 여러 그러니까 모든 과들이 거의 이제 그 우리나라에서는 제일 이렇게 좋은 그 환경을 가지고 있는 과들이 많다 보니까 그런 사람들이 서로 모인 대학에 제가 속해 있다는 게 좀 더 자긍심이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의사로서, 그러니까 의대생으로서도 자긍심이 있지만 그 면이 좀 저는 서울대가 가진 힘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예.
서울대, 서울의대, 그리고 서울대병원 정말 다 이제 정말 개인적으로는 가슴을 뛰게 하는 그 훌륭한 조직들이고 또 당연히 국가적으로 갖고 있는 소명들도 있는데 이제 그걸 이제 순서대로 옮겨가고 있는 거잖아요, 여러분들이요.
예. 네.
각각의 그 시기별로 해내야 될 책무도 있을 거고, 뭐 아직은 의대생이니까 의대 중심으로 당연히 생각하고 평생 서울의대인이겠지만 뭐 잠깐 이렇게 직업인으로서 서울대 병원에 있게 될 거잖아요.
네. 네.
그때도 당연히 거기에 맞는 책무를 다 해야 될 것 같거든.
네.
역시 연애 얘기보단 이게 재미없네.
형 어제도 그제도 면접하고 오지 않았어요?
아, 예. 방금 합격했습니다.
아우.
다행히 무슨 석차 이런 거 공개 안 되죠?
예, 그렇죠.
우리 수석 합격한 걸로 합시다.
아, 예.
축하해. 야, 대단한 걸 해냈네.
아우. 이대로 이제 인턴 본사 대표에서 이제 인턴 대표로 이제 딱.
아, 예, 제가 한번 평가받아 보겠습니다.
아, 그건 또 대중의 지지가 있어야겠지. 네. 정말 점심시간이네. 이걸로는 안 되잖아, 다들 젊어서.
지금 뭔가 지금 냄새가 짜장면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맛있게들 드시고, 예, 나랑 저기, 예, 김 교수님은 다른 회의가 있어서 나가봐야 되거든.
예.
오늘 반가웠네.
아, 네. 아, 말씀
그래요?
오늘 정말 즐거웠습니다.
잘 나왔습니다. 예.
인턴 대표 역할 잘하고. <laughs> 또 봐요.
아, 네, 네.
네.
아, 예.